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갈라디아서 6장 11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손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
그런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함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게 함뿐이라.
할례를 받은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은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 하는 것은 그들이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라.
그러나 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는 것만이 중요하니라.
무릇 이 규례를 행하는 자에게와 하나님의 이스라엘에게 평강과 긍휼이 있을지어다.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새벽 예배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잘 나오셨습니다. 이런 어저께 이제 월요일부터 한 주가 시작되어졌지만은 우리가 새벽 예배는 이제 공식적으로 화요일부터 이렇게 합니다. 우리가 이제 이 새벽 예배의 말씀을 매일 성경이라는 큐티의 책을 가지고 말씀을 가지고 설교를 하고 말씀 묵상하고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말씀을 매일매일 잊지 마시고 묵상하고 큐티하시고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요, 이 갈라디아서 6장 이제 마지막 부분입니다. 갈라디아서가 오늘로써 이제 책이 마무리되어지고요. 내일부터는 출애굽기로 다시 돌아갑니다. 우리가 이제 올해 첫 4월 달에 출애굽기를 14장까지 이제 보았거든요. 이제 15장부터 이제 보게 되어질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좀 아쉬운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바울이 그 갈라디아 지방에 흩어져 있는 성도들을 향하여 마음을 다해서 쓴 이 편지, 어떻게 보면은 이 바울이 쓴 첫 번째 편지라고 보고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바울의 그 아주 깊은 속내를, 마음을 잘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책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갈라디아서 책을 마무리하면서 예수의 흔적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눌 때 우리 성도님들 은혜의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첫 번째 교훈은요, 첫 번째, 육체를 자랑하는 삶을 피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본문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내 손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 바울은 이제 많은 학자들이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안질이 있었을 것이다. 간질도 있었을 것이고 몸이 그렇게 성한 곳이 없을 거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1차 전도 여행 때는 거의 돌에 맞아서 죽었다가 살아났어요. 그리고 그 긴 거리를 걸어서 이동하였고, 솔직히 뭐 바울이 돈을 뭐 충분히 가지고 뭐 여행을 한 거로 보이지도 않아요. 왜냐면은 2차 전도 여행 때는 이제 고린도 지방에 갔을 때는 이제 생업을 하기 위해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만나서 이제 텐트 치는 일도 하고, 그러니까 또 뭐 여기저기 다니면서 뭐 핍박을 받고 뭐 감옥에 갇히는 일들 뭐 부지기수고 뭐 돌 맞고 그랬으니 뭐 성한 곳이 어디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 안질이 있었기 때문에 눈이 잘 보이지 않고, 그래서 누군가가 옆에서 대필을, 이 편지도 이렇게 불러주면은 썼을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는 것이죠. 근데 오늘 이 갈라디아서 말씀을 보면은 이 바울이 이 부분을 직접 손으로 썼다라고 이 11절에 오늘 본문을 말하고 있어요. 큰 글자로 썼다라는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자기의 마음을 갈라디아 그 교인들을 이렇게 그렇게 이렇게 큰 글자로 썼다, 뭐 이렇게도 표현하기도 하고, 안질이 있었기 때문에 뭐 글자를 이렇게 큼지막하게 쓰지 않았을까, 뭐 그렇게도 보고 있고요. 어떻게 보면은 바울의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몸이 좋지 않은 그런 상황에서도 갈라디아 교인들을 생각하면서 마음을 다하여 이 편지를 쓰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바울이 그 바울 뒤에 왔던 거짓 교사들, 그들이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다. 근데 그들이 억지로 그 성도들에게 할례를 받게 하는 것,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 그 외의 것은 해도 되고 물론 하면 좋겠지만은 하지 않아도 구원을 받는 데 있어서는 아무런 제재가 가지 않는다는 것을 말했어요. 복음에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다른 것이 없다라고 분명히 가르쳤는데 그 뒤에 온 거짓 교사들이 할례를 받아야 된다라고 그렇게 강조하는 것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려 한 것뿐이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무엇을 더한다라는 것, 이것은 그 율법학자들 또 율법을 강조하고 할례를 강조하는 사람들의 박해를 면하려고 그것을 피해가려고 하기 위해서 그렇게 강조한다라는 것을 바울은 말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육체의 그런 자랑하는 것을, 그런 삶을 피하라는 것입니다. 13절에요. 할례를 받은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은 지키지 아니하고, 그렇게 할례를 강조하면서 정작 그들은 율법을 지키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율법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갈라디아서도 계속적으로 말했던 것이 우리는 율법을 철저히 지킬 수 있는 그런 능력도 되지 않는 죄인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율법을 통하여서 아, 나는 죄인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하는 그거라는 것이죠. 그 역할이라는 것을 계속적으로 바울은 주장해 왔는데 이 마지막 부분에 그들은 그렇게 강조하면서도 율법은 지키지 아니하고 그 성도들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고 그렇게 압박을 하는 것은 그들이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라. 아, 이들 이렇게 할례를 받았어요. 이렇게 하고 자기들 자랑을 삼으려고 하는 것뿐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이 시대에도 많은 사역자들이, 목회자들이 성도들의 어떤 교회의 어떤 사이즈나 교회의 어떤 성도들의 수로 자랑 삼으려고 하는 그런 사역자들, 그런 들이 있습니다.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는 것이에요. 오직 우리가 영광 올려드리고 공로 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오직 그분의 이름, 예수님의 이름에 능력이 있어서 우리는 그냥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 뿐이라는 것이죠. 육체에 자랑할 것이 없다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저부터가 마찬가지고요. 저 여러분 모두가 이 땅에서 자랑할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만을 자랑하고 주님만을 높이며 육체의 자랑은 우리의 삶에서 다 내어버리고 그렇게 하루하루를 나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 십자가만을 자랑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육체의 자랑은 피하고 오직 십자가만을 자랑하는 삶, 오직 예수님만을 자랑하는 삶, 그런 삶이 우리들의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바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바울이 그랬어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한번 여러분의 각자의 목소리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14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아멘. 바울은 정말 이 고백이 자신의 고백이었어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바울이 자랑할 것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오히려 그 바울 뒤에 왔던 거짓 교사들보다 율법으로 말할 것 같으면은 가말리엘 학파의 제자 중에 어떻게 보면 수제자였고, 율법이라고 하면은 더 율법을 지켰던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었고 자랑할 것이 너무나 많았던 사람이었어요. 학자들 이제 추측하기로는 바울이 아주 어떻게 보면은 로마의 시민권도 가지고 있었고 그 당시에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면은 그만큼 이 재정적이나 부유함도 꽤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랑할 것이 바울 그 육체로 오면은 더 많이 있었을 거라는 것이죠. 그것뿐이겠습니까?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로부터는 자기의 전 삶을 다 들여서 그렇게 교회를 세우고 잃어버린 영혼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듣지 못했던 자들을 그렇게 주께로 인도해 수많은 사람들을 그렇게 주께로 인도해냈던 사람이었어요. 그런 인물이었어요. 지금 같았으면요, 자랑하고도 남아요.
막 어깨에 이렇게 막 어깨 올라가고 막 그러지 않았을까요? 그러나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도 삶으로도 그런 삶을 살았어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세상에 나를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렇게 했다. 무슨 뜻인가요? 찬양의 고백처럼 세상과 나는 간곳 없고 구속하신 주님만 보인다. 나는 오직 주님께 그렇게 붙잡힌 바 되어진 것, 그렇게 살아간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그래서 15절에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는 것만이 중요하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어떤 사역을 하고 또 무엇을 이루었고 이런 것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한 것 같지만은 솔직히 말해서 그거 내가 한 것도 아니에요. 다 하나님께서 이루셨고 우리 주님께서 힘 주시고 능력 주셔서 다 이루어 드린 것이죠. 중요한 것은 내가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공로 때문에 그 피로 인하여서 새롭게 되어졌다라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살아갈 때 저는 다른 것 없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께서 나를 이끄셔서 그 주님의 보혈로 나를 깨끗게 하시고 그 주님의 그 십자가의 공로로 인하여 그 피로 인하여서 그 죽으심으로 인하여 내가 구원받았고 나는 새롭게 되어졌다라는 것, 이 사실을 굳게 붙들고 오늘 하루도 그렇게 주님 십자가만을 자랑하며 나아가는 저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품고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의 마지막 부분이죠. 무릇 이 규례를 행하는 자에게와 하나님의 이스라엘에게 평강과 긍휼이 있을지어다. 바울은 빠짐없이 항상 축복합니다. 편지를 쓸 때에도 앞 뒤로 항상 그들을 축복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평강과 긍휼하심, 하나님의 긍휼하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그들에게 한없는 축복이, 평강과 긍휼이 있을지어다 라고 축복을 하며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라고 선포하고 있어요. 바울은 정말 마음의 괴로움이 있었습니다. 본인이 전했던 그 복음, 예수 그리스도, 교회를 세우고 그렇게 지나가면 거짓 교사들이 와서 그 교회를 뒤흔들고 그럴 때 얼마나 마음이 괴로웠을 거야. 그렇게만 했으면은 그것을 더 넘어서 사도 자기를 모함하고 그런 일들이 정말 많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다라고 고백합니다. 상처받고 몸에 얼마나 많은 그런 상처들이 있었겠어요. 채찍에 맞고 돌에 맞고. 그러나 그 어떤 외적인 상처뿐만 아니라 그 마음 가운데 예수의 흔적을 가지고 있다라고 바울은 고백합니다. 너무나 소중한 고백이죠. 여러분 안에 이런 예수님의 흔적이 있으십니까? 내 안에, 내 마음 안에. 저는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하루도 살아갈 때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내 마음 가운데 품고 심령에 깊게 새겨서 오늘 하루도 가정 가운데서 살아가지만 집안에 머물 수밖에 없지만 내가 함께 있는 가족들을 축복하며 정말 이 시기를 기도하며 말씀을 붙들며 그렇게 이제 이 락다운이 끝나고 나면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마음에 품고 오직 십자가만을 자랑하고 내 육체의 모든 것들, 내 자아는 다 죽이고 그렇게 오직 주님과 함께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오버플로잉 처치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